기도와 간구를 하되 세 번째 시간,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제 에베소서도 강해가 이제 다음 주에 한 번 내지 두 번 하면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또 에베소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고 있는 이곳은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군사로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군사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이 군사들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야 합니다. 영적 전쟁의 승리의 절대적인 요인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전쟁터에 나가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영적인 싸움은 우리의 힘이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싸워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하나님의 전신갑주 기억하시겠지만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이 주는 신발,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이었죠. 이렇게 6가지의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전쟁터에 나가고 또 이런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하나 더 있다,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이렇게 입고 기도할 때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영적인 호흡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기도는 해야 하는 거예요. 반드시 우리가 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기도는 반드시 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2시간에 걸쳐서 기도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는데, 첫 번째는 항상 기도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항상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항상 기도한다는 이 말의 의미는 우리의 모든 일상이 하나님께 열려있다, 이런 의미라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일상이 하나님과 열려 있어야 하나님과 교감할 수 있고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는 일방적이 아니라 대화인 거예요. 쌍방으로 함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에게 모든 일상을 하나님께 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모든 일상에서 듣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항상 기도하는 거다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모든 일상에 함께 항상 기도하며 모든 일상이 주님께 열려있는 자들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또 모든 상황 속에서 평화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게 항상 기도하는 자의 특권입니다. 또 두 번째는요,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쓴다, 이렇게 말했어요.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쓴다. 여러분, 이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쓴다 이 말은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자 하는 우리의 육신을 죽이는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쓴다. 이 힘쓴다는 말의 의미 안에는 하나님의 뜻보다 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이 어리석음, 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는 조급함, 이런 모든 것들을 버릴 때까지 인내하며 기도하는 것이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는 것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언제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냐면 저와 여러분은 죽고 예수로 살 때까지 우리는 기도를 힘쓰며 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세 번째로 살펴본 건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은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통해서 나의 죄악됨과 연약됨을 보는 것이라 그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날 위해서 기도할 땐 열심으로 기도하지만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땐 그 열심과 열정이 없어요. 내가 내 것을 구할 때는 정말 전심으로 구하는데 다른 사람들 것을 구할 땐 그런 전심이 없는 거예요. 이런 우리의 죄악됨과 연약됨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령님이 우리에게 조명하여서 우리에게 이런 죄악과 연약함을 보게 하시는 우리의 마음을 부둥켜 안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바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연약하고 부족한 심령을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고 채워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우리의 눈이 열리는 거예요. 영적인 눈이 열리고 육의 눈으로는 도저히 볼 수 없었던 그런 것들을 보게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열왕기하 6장 17절에 이렇게 보는 겁니다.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여 이르되 뭐라고요? 우리의 눈이 열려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눈이 열려져야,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우리의 눈이 열려지면 볼 수 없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난 시간에 기도하지 않는 것은 가장 끔찍한 죄다 이렇게 말했어요. 내 안에 기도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붙잡고 있는 것들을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 그러면서 지난 시간에 우리 모두 들꽃들이 기도하는, 기도가 회복되는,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한다. 이렇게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기도에 대한 마지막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금요일마다 기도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이 끝나고 나면 여러분이 이 기도는 언제까지 하는 거지? 예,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설립된 이후로 15년 동안 쉬지 않고 해온 기도입니다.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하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돕고 있는 기관들 조금 달라지긴 했지만 4개의 기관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또 들꽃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믿음이 연약한 지체들과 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또 그리고 뭘 위해서 기도하죠? 한국교회와 교단을 위해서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정말 작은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미자립 교회예요. 그러나 기도만큼은 작지 않은 교회입니다. 기도의 스케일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기도하는 기도의 스케일은 큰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작은 교회고 미자립 교회지만 기도는 작은 교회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선교와 전도를 위하여 기도하는 교회가 들꽃 교회입니다. 쉬지 않고. 그래서 여러분 금요일마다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저는 금요일마다 많은 성도들이 함께 나와 하나님을 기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알아야 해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한다는 건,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건 그것이 바로 최선의 그 사람을 도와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물질로 도와주지 않아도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 최선의 도움입니다. 또 기도는요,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가장 구체적인 섬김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기도는 왜 해야 되는 거예요? 누군가를 향한 최선의 도움이고 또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가장 구체적인 섬김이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물론 아는 사람도 있지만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누군가는 저와 여러분을 섬겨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누군가는 최선의 도움을 받고 있는 거예요. 뭘로요? 기도로. 그런 여러분, 우리가 선교사님들을 최선을 도울 수 있는 것, 그들을 최선의 구제책으로 섬겨갈 수 있는 것은 기도예요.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 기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또 들꽃교회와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도움과 섬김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15년 동안 교회가 설립된 이후 지금까지 한 번도 쉬지 않고 기도는 계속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그들을 물질로 엄청 도울 수 없어요. 우리가 많은 기관들을 정말 많은 금액으로 도와주면 좋겠지만 우리에겐 그런 능력이 없어요. 그러나 그거보다 더 큰 능력은 뭐라고요? 기도예요. 최선의 도움이요, 가장 구체적인 섬김이 바로 기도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며 하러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믿는 자, 기도가 가장 구체적인 섬김이요 구체적인 도움이라는, 최선의 도움이라는 사실을 알면, 이것을 경험하면 기도는 끈을 내야 끊을 수 없는 겁니다. 기도는 계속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또 우리 들꽃교회가 이렇게 선교사님들을 도울 수 있고 기관들을 끊임없이 15년 동안 작지만 도울 수 있었던 것, 그들을 섬길 수 있던, 기도와 물질로 섬길 수 있었던 것은 또 우리를 위하여 누군가 기도로 섬겨주시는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 거예요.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 우리가 뭔가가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며 물질로 섬겨줄 수 있었던 건 또 우리 교회를 위하여 그렇게 기도로 섬겨주시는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일이 쉬지 않고 가능할 수 있었던 것. 여러분, 사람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배당에 나오지 않고 기도하지 않아요. 그래서 예배도 형식이 차츰차츰 형식으로 드려지는 예배. 주일날 한 번 예배 드리면 모든 의무를 다한 것처럼 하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생겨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말하지요. 한국교회가 위기라 그렇게 말합니다. 성도들은 교회를 떠나가고 있고 선교지는 교회가 어려워짐으로 재정이 끊어지고 있고 그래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가 두 번째로 선교사를 파송하는 나라였는데 이제는 저 6번, 7번째로 밀려가고 있어요. 더 이상 선교사가 파송되지 않아요. 선교사님들 중에도 30, 40대가 줄어들고 있어요. 다 선교사님들도 노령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교회가 어렵고 선교사님들이 어렵고 이러한 모든 위기를 돌파할 수 있는 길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기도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교회가 위기가 어떻구나 도 말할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이 사람들 사이에 서서 기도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과 이 교회 사이에 서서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과 세상 가운데서 서서 저와 여러분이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새로운 일을 허락하실 거라고요. 여러분, 에스겔서 22장 30절에 보면 그때도 위기가 있었어요. 성벽이 무너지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그들 가운데서 한 30절 위에. 자, 다시 읽습니다. 나는 그들 가운데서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지키려고 성벽을 쌓고 무너진 성벽의 틈에 서서 내가 이 땅을 멸망시키지 못하게 막는 사람이 있는가 찾아보았으나 나는 찾지 못하였다. 여러분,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한 사람 이 땅을 지키려고 성벽을 쌓고 그 무너진 성벽 틈에 서서 내가 이 땅을 멸망시키지 못하도록 그렇게 막고 서서 기도하는 그 한 사람을 찾았는데 그 한 사람도 찾지 못했다.
무너진 성벽을 붙잡고 기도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그런 사람 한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건 기도하는 사람이 없을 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거예요. 한 사람만 있으면 하나님의 진노는 멈춰지는 거예요. 여러분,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한 사람이 없으면 우리 교회 하나님의, 우리나라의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거예요. 그러나 그 한 사람이 있는 한 하나님의 진노는 유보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기도하는 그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그 하나님을 한 사람을 찾으시면 하나님의 진노는 유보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에스겔서 22장 31절에 보면 그 한 사람이 없어서 이런 일들이 생겼어요. 그래서 나는 그들에게 내 분노를 쏟아 부었고 내 격노의 불길로 그들을 멸절시켰다. 나는 그들의 행실을 따라 그들의 머리 위에 갚아 주었다. 나주 하나님의 말이다. 아멘. 여러분, 뭐라고요? 기도하는 한 사람이 없어서 하나님의 분노를 그 민족들 가운데 쏟아 부으셨어요. 격노의 불길로 우리를 다 불살라 버리셨다고요. 그들의 행실을 따라 그들의 머리에 갚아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라 그래요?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다. 내 주 하나님의 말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진노를 쏟아부은 이유가 뭐라고요? 기도하는 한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한 사람만 있었다면 하나님의 진노는 유보됐을 거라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들꽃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렇게 기도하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기도하는 그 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출애굽기 17장에 보면 아말렉과의 전투가 나옵니다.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내용이죠. 여러분, 전투에서 승리의 비결이 뭐예요? 군사력도 수적인 우위도 겉으로나 드러나는 그 어떤 것도 아니었어요. 승리의 비결은 우리가 아는 대로 기도하는 모세의 손이었어요. 기도하는 한 사람 모세의 손이었다고요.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승리했고 모세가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승리했어요. 출애굽기 17장 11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여러분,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겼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뭐예요? 기도하는 한 사람. 기도하는 한 사람에 의한 승리와 패배가 결정되고 있음을 우리는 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손을 들고 기도할 때 승리는 우리의 것이에요. 선교지에서 승리하게 될 거라고요. 우리 교회가 승리하게 될 것이고 우리 교회 지체들이 승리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믿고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작은 사람이 모이던 많은 사람이 모이던 우리가 믿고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손을 들고 기도할 때 우리의 이 두 손이 하늘 보좌에 닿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손을 맞잡고 기도하게 되는 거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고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의 위대한 사람들 다 기도하는 사람들이에요.
기도 없이 성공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위대한 사람은 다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특별히 바울은 위대한 사람이었어요. 바울만큼 위대한 성경에 바울만큼 위대한 사람을 찾아볼 수 없죠. 바울은 위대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바울은 이 기도의 중요성을 알았기 때문에 바울은 가는 곳마다 중보 기도를 요청합니다. 바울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바울은 기도의 중요성이 얼마나 큰지를 알았어요. 그래서 가는 교회들마다 그가 방문했던 교회든 그가 개척했던 교회든 그가 개척하지 않았던 교회든 그들에게 편지할 때마다 그들에게 기도를 요청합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에도 에베소서 6장 마지막에도 에베소 성도들에게 기도를 부탁하고 있어요. 우리가 살펴본 세 가지 기도한 것처럼 그렇게 기도하고 너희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제 나를 위하여 기도해달라고. 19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나를 위하여 기도할 것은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바울의 기도 요청은 지금 감옥에 있는데 감옥에서 풀려나는 것도 아니에요. 그 감옥 생활 잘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도 아니라고요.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하게 해달라고 기도의 제목이 아니라고요. 바울의 기도 제목은 19절과 20절에 보면 동일한 단어가 나오는데 담대함이에요. 19절에 보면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또 20절 후반절에 보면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십니다. 바울은 지금 감옥에 있지만 바울을 위해서 기도의 요청은 뭐예요? 여러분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것은 내가 담대함을 갖게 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비록 사신이 되어서 감옥에 갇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복음을 담대히 전할 수 있도록, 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선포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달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바울이 이렇게 부탁하는 것처럼 우리들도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돕고 있는 기관을 위해서, 그 기관의 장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뭐라고요? 그들이 잘 되라고요? 아니요. 그들이 그 일들을 통하여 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세상에 전할 수 있게 해달라. 그들이 그것을 전하는 데 있어서 담대해지기를 하라고 우리도 동일하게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이 기도는 멈춰서도 안 되고 멈출 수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선교지에 그냥 물질만 조금 보내는 것은 그것은 결코 성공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물질만 보내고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 선교는 하나 마나예요. 여러분, 물질과 함께 뭘 해야 되는 거예요? 함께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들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책에 보니 이런 말이 있었어요.
보면 이렇게 말해요. 선교사님들의 열심보다 교회의 기도가 앞서야 합니다. 뭐라고요? 선교사님들이 열심히 하는 일보다 교회의 기도가 더 앞서야 합니다. 선교사님들의 헌신보다 교회의 기도가 더 깊어야 합니다. 여러분, 저는 안타까운 게 있어요. 금요예배마다 함께 나와 선교사님들을 우리가 물질로 돕고 있지만 그보다 더한 건 뭐라고요? 선교사님의 열심보다 교회의 기도가 앞서야 합니다. 선교사님들의 헌신보다 교회의 기도가 더 깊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선교사님만 해당하는 겁니까? 저와 여러분이 더 해야 될 일. 이 목사를 위해서 여러분, 목사의 헌신보다, 목사의 열심보다 여러분의 기도가 앞서고 여러분의 기도가 더 깊어져야 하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죠. 성도들을 위하여 성도들의 열심과 헌신보다 우리가 함께 기도가 앞서야 하는 거예요. 기도가 더 깊어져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함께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17절, 18절 맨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죠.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여러분, 우리는 성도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우리가 있는 곳에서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선포할 수 있도록 함께 서로 중보하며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의 헌신보다, 우리의 열심보다 기도가 더 앞서져 있어요. 여러분, 기도하는 교회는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도하지 않는 교회는 아무리 큰 일을 행할지라도 그 교회는 하나님과 관계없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아무 일을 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기도하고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스왈드 챔버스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중보기도를 제대로 하려는 마음 자세를 배우기까지는 우리 모두 바리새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서로 기도하지 않는 것, 선교사를 위해서, 또 기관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중보기도하려는 그 마음 자세가 없다면 우리는 뭐라고요? 바리새인이라 이렇게 말해요. 그저 내 것을만 열심히 율법만 지켜가는, 내가 기도한 것처럼 자랑만 하는, 큰 길과 어귀에서 손을 들고 기도하는 것, 그런 사람들처럼 그런 바리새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는 우리가 있는 곳에서 골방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두 손을 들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통하여 선교사님들을 섬기고 지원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모두는, 저와 여러분 모두는 들꽃교회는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이 이 교회를 세워두신 거예요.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들입니다.
여러분, 선교사님들이 떠나는 선교사든 우리는 보내는 선교사든 우리는 그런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예요. 떠내보낸 선교사님들을 그 보냄을 받은 곳에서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또 보내는 선교사 우리는 기도와 물질로 그들을 섬겨가야 하는 거예요. 물질만이 아니라 함께 기도하며 보내는 선교사와 떠나는 선교사의 사명을 우리가 있는 곳에서 감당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떠나는 선교사와 보내는 선교사와 이렇게 조화를 이룰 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그곳에서 기적이 일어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들은 들꽃들이 이렇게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목사는 성도를 위하여, 성도는 저를 위하여, 또 우리는 우리가 섬기고 있는 선교지와 기관과 교회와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함께 중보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그럴 때 그것이 가장 최선의 도움이요, 가장 보이지 않는 섬김의 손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거라. 여러분, 돈 몇 푼 내는 것으로 우리가 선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무릎으로 선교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들은 들꽃들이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항상 기도하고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 안에서 간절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속한 곳과 우리가 섬기고 있는 이 선교지, 또 네 개의 기관, 또 우리 교회와 이 나라와 민족 한국교회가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부흥의 역사, 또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기적이 우리가 속한 곳에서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